최근 쿠팡플레이 오리지널 한국 드라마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이 한국에서 대박 히트를 쳤는데요. 이에 따라 여주 이세영은 물론 남주 사카구치 켄타로의 인기도 한일 양국에서 하늘이 높은 줄 모르고 상종가를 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인기몰이는 한국과 일본뿐만이 아닙니다. 대만이나 다른 여러 나라에서도 상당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 이 드라마에 대한 방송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각 국의 스트리밍 서비스 업체의 인기 순위에서 대부분 1위를 하고 있다는 뉴스가 연이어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에서 상당한 팬을 확보하고 있는 사카구치 켄타로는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의 대성공으로 인하여 더 많은 한국 팬들이 생겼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카구치 켄타로에 대해서 처음 접하게 되는 한국의 팬들을 위하여 사카구치 켄타로 본인과 그리고 그가 출연한 영화와 드라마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사카구치 켄타로의 본인에 대한 간단한 소개입니다.
사카구치 겐타로는 1991년생의 도쿄 출신으로 일본의 배우 겸 모델이다. 현재 트라이스톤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활동하고 있다. 2010년 19세 때 제25회 맨즈논노 모델 오디션에 합격해 모델 활동을 시작했다. 2014년 영화 샨티 데이즈 365일 행복한 호흡에서 배우로 데뷔했다. 그리고 맨즈 논노 6월호에서 전속 모델로는 20년 만에 단독 표지를 장식한다. 2015년 8월 24시간 텔레비전 드라마 스페셜 엄마 나는 괜찮아로 텔레비전 드라마에 첫 출연하고 같은 해 10월 TBS 금요 드라마 황새 코우노도리로 연속극 드라마에 첫 출연한다. 2016년 1월 월요일 9시 드라마 언젠가 이 사랑을 떠올리면 분명 울어버릴 것 같아의 주인공으로 출연한다. 또 상반기 NHK 연속 TV소설 제94작 토토 네짱 아빠 언니로 NHK 아침 드라마에 첫 출연한다. 2017년 육사 로크욘 전편 후편으로 제40회 일본 아카데미상 신인 배우상을 수상하고 같은 해 2월 제41회 에란도르상 신인상을 수상한다. 맨즈논노이 3월호에서 같은 잡지 모델 사상 최초의 2호 연속 표지를 장식하기도 한다. 같은 해 2월 너와 100번째 사랑에서 영화 첫 주연을 맡는다. 2017년 6월 발매된 맨즈 논노 7월호에서 7년간 활동해온 전속 모델 졸업이 발표된다. 2018년 3월 자신의 첫 번째 사진집 25.6이 발매되었다. 같은 해 4월 간사이TV 후지TV 계열 화요일 9시 드라마 시그널 장기미제 사건 수사반에서 연속극 첫 주연을 맡는다. 같은 해 8월에는 작은 영웅, 개와 계란 그리고 투명 인간 사무라이 에그로 성우에 첫 도전한다.
2021년 4월 첫 주연을 맡은 연속극 시그널 장기미제 사건 수사반의 극장판 영화에서 단독 첫 주연을 맡는다. 같은 해 상반기 NHK 연속 텔레비전 소설 제104작 어서와 모네로 아빠와 언니 토토 내장 이래 5년 만에 NHK 아침 드라마에 다시 출연한다. 2022년에 방송된 대하 드라마 가마쿠라 도노의 13인에서 주인공 호조 요시토키의 애지중지하는 아들 호조 야스토키를 연기하며 NHK 대하 드라마에 첫 출연한다. 2023년 헬독스로 제46회 일본 아카데미상 우수 남우조연상을 수상한다. 같은 해 7월 여성 패션지 비비의 인기투표 2023년 상반기 국보급 꽃미남 랭킹 어덜트 부문 1위를 획득한다. 가족으로는 어머니와 누나가 있으며 부친은 타계했다. 고등학교 때는 배구부에 소속되어 선수로서 활약했다. 이런 연고로 버라이어티 TV쇼에서 배구 특기를 시연하기도 했다.
여기까지 사카구치 켄타로 본인에 대한 간단한 소개였습니다. 사카구치 켄타로는 2010년 19세 때 모델로서 첫 데뷔한 이래 모델 외에도 영화, 드라마 그리고 성우 등 많은 분야에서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 중에서 앞으로 영화와 드라마 분야에서 사카구치 켄타로가 출연한 작품에 대해 작품별 줄거리나 관련 에피소드 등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소개를 드리는 기회를 갖고자 합니다. 다만 이번 영상에서는 우선 사카구치 켄타로의 영화 및 드라마 출연작 리스트를 연도별로 정리해보았습니다. 먼저 사카구치 켄타로의 영화 출연작 리스트입니다.
샨티 데이즈 365일 행복한 호흡 2014년 10월, 남자의 일생 2015년 2월, 예고범 2015년 6월, 바닷마을 다이어리 2015년 6월, 앳홈 2015년 8월, 히로인 실격 2015년 9월, 내 이야기 2015년 10월, 자네 살아서는 안 되는 방 2016년 1월, 육사 로쿠yon 전편 후편 2016년 5월 및 6월, 고다이가의 사람들 2016년 6월, 오케노인 2016년 11월, 너와 100번째 사랑 2017년 2월, 나라타주 2017년 10월, 오늘 밤 로맨스 극장에서 2018년 2월, 인어가 잠든 집 2018년 11월, 극장판 파이널 판타지 14 빛의 아버지 2019년 6월, 그리고 살아간다 2019년 9월, 감염병동 2020년 3월, 극장판 시그널 장기 미해결 사건 수사반 2021년 4월, 남은 인생 10년 2022년 3월, 헬독스 2022년 9월, 사이드 바이 사이드 옆에 있는 사람 2023년 4월, 퍼레이드 2024년 2월.
여기까지이며 이어서 사카구치 켄타로가 출연한 드라마 리스트입니다.
24시간 텔레비전 드라마 스페셜 엄마 나는 괜찮아 2015년 8월 니폰TV 황새의 코우노도리 제1시리즈 2015년 10월부터 12월 제2시리즈 2017년 10월부터 12월 언젠가 이 사랑을 떠올리면 분명 울어버릴 것 같아. 2016년 1월부터 3월 후지TV 아빠와 언니 토토 네짱 2016년 4월부터 6월 그리고 8월부터 9월 NHK 어서와 모네 2021년 5월부터 10월 NHK 모방범 2016년 9월 TV도쿄 금요로드쇼 특별 드라마 기획 가파 선생님 2016년 9월 니폰TV 도쿄 후의 망상 아가씨 도쿄 타라레바 무스메 2017년 1월부터 3월 니폰TV 미안하다 사랑한다 2017년 7월부터 9월 TBS 시그널 장기미제 사건 수사반 2018년 4월부터 6월 간사이 TV 후지TV 참으로 기묘한 너의 이야기 2018년 가을 특별편 탈출 불가 2018년 11월 후지TV 이노센스 원죄 변호사 2019년 1월부터 3월 니폰TV 그리고 살아간다 2019년 8월부터 9월 와우 35살의 소녀 2020년 10월부터 12월 니폰TV 에어걸 2021년 3월 TV 아사히 혼인신고서에 도장을 찍었을 뿐인데 2021년 10월부터 12월 TBS 와우 오리지널 드라마 거머리 와우 프라임 시즌 1 2022년 3월부터 4월 시즌 2 2022년 4월부터 5월 대하드라마 가마쿠라 도노의 13명 2022년 6월부터 12월 NHK 경쟁의 파수꾼 2022년 7월부터 9월 후지TV 닥터 초콜릿 2023년 4월부터 6월 니폰TV 코드 소원의 대가 2023년 7월부터 9월 요미우리TV 니혼TV 사랑 후에 오는 것들 2024년 10월부터 11월 쿠팡플레이 안녕의 계속 2024년 11월 14일 개봉 예정 넷플릭스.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사카구치 켄타로의 출연 영화 및 드라마에 대하여 개봉연도 순으로 순차적으로 줄거리 등 관련 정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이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 again. Goodbye.